안녕하세요. 브이로그 출연 얼굴 얼굴 가려요?
네.
안 나오게? 안 나오게 찍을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너 뭐야 오늘?
영원히 진짜 너무 오랜만에.
오랜만에 오네?
진짜.
야, 근데 진짜 나 너무 지금 개판인데 얼굴이?
응, 나도 몇 판이야.
너무 더운데?
좀 너무 더운데? 어, 들어가야 돼, 근데.
그니까. 우리 저기라도 가실래?
잠깐만. 들어가자.
그늘에라도?
들어가자. 아, 개더워, 나. 예쁜 말이 안 나오기.
물 안 갖고 오고 너무 치명적인 실수인데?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뿌리면 돼?
아, 뿌리면 돼, 그냥. 홍지호다.
너 지금 뭐, 뭐 뿌리고 있는 거야?
선스프레이죠?
더워.
더워. <laughs> 아, 나 머리 다 나왔는데 초반에 몰라줬어.
이거 근데 이거
무더기 언제 와?
무더기?
예원이가 너 보고 무더기래.
어, 그래. 다시 안녕하세요.
근데 아 이거 무더기 해소다.
<laughs>
아, 더, 야, 선풍기 내놔. 더워.
다시야 브이 해줘. 해, 하고 있구나. 미안하다.
무더기랑 무더기는 왜 안 오지?
이건 뭐예요?
이거요? 똥이요. 야, 네 주인님 왜 안 와?
뭐라는 거야?
어? 네 주인님 왜 안 와? 몰라.
두 시에 오잖아.
언제 간다?
말을 좀 귀 기울여 들어, 지호야.
아니, 나 어제 혼자 사먹었는데 무더기
이거 티라미수.
와, 비주얼 지렸다.
이거 초코.
아니, 개웃기네. 와, 맛있겠다.
레전드다, 레전드. 맛있겠다.
응? 안에 무슨 뭐 비스킷 같은 맛 난다.
아, 아,
아, 로, 로투스, 로투스 넣었어.
응, 로투스 맛 나.
아, 개맛있어. 미친 거 아니야? 이럴 순 없어, 진짜. 이게 현실이 없어, 진짜, 제발.
아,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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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쟤 존나 더워.
음, 개맛있어.
아, 너무 행복해.
감사하다.
앞으로 많이 만들어 와, 해서야. 너무 맛있어, 진짜로.
아, 네. 야, 해서요.
거머리 첫인상. 아, 나 근데 얘 기억이 안 나. 너무, 너무 옛날이야.
너는 우린 열 살이잖아.
너무 옛날이야.
그냥, 그냥 얘 첫인상은 그랬어. 아니, 어쩌다가 이 무리에 껴가지고 좀 안타깝다.
예?
<laughs> 불쌍하다.
예?
어, 근데 지금은 뭐, 불쌍, 불쌍해, 개뿔.
얘가 제일 사 차원이야.
그러니까. 이 새끼가 제일 이상, 얘가 제일 이상해.
한 번씩 보면 얘가 제일 이상하고.
나 김세림, 김세림 초등학교 저학년 때 고보경이랑 같이 봤는데 나 걔 첫인상 기억이 안 나.
맞아. 응. 어.
지워짐 나 걔 초등학교 때 알았는지도 모름.
나, 나 내 첫인상 아마 소원이 그냥 그림 잘 그리는 오타쿠 친구였을 거야.
여보세요?
오타쿠 친구라니.
여보세요? 소원이랑 고보경 첫인상 그거였어. 뭐 담당 일쓰는 거야.
그때부터?
여보세요?
어, 살짝 느껴지긴 했어. 아, 얘네, 얘네 보니까, 어, 어, 어 하면서.
아, 미친. 개웃기네. 홍지호, 가만.
어?
이쪽 와봐.
그게 뭐야? 없었어, 없었어.
감사해요.
내가 널 구해준 거야, 지호야.
집에 그 옷을 왜 버려?
이거 옷에다 뿌려, 미친놈이?
이거 옷에 뿌리는 거래.
뭔데?
봐봐, 봐봐.
스프레이.
아, 벌레, 아, 벌, 그 벌레 그거.
이거 주세요.
아니, 옷에 뿌리면 상쾌한 쿨링 효과.
아, 나도, 나도, 나도 뿌려줄래.
그거 뿌린 거 아니었어?
근데 이거 살에 근데 이거 살에 뿌려야지 진짜 시원한데.
아니야, 아니야. 너가 방금 꺼냈잖아.
아니, 니거 아까 못 뿌리길래 그건 줄 알았어.
아, 그. 야, 안 덥냐?
야, 무더기 왜 이렇게 덥게 입고 왔어?
그니까.
저 새끼 오 분이 아니라 십 분 늦게 출발한 것 같은데?
무더가
유치할 때 진심 그냥 밥 먹다가 울고.
야, 그 전부터 아직 남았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빨리 와서 먹어, 진짜 맛있어.
와, 야, 우리
야, 지호야, 다리 대봐, 다리. 아, 싫어, 싫어, 싫어. 지호야, 아니, 나, 나 너무 차가운 거 싫어. 그냥 물 줘, 딱이야. 면회를 위해 위에 비닐 좀 제거하고.
무더가 하트 해줘, 하트.
야,
볼하트. 아!
한 시간 걸리니까. 우리 지하철 타고 가, 아니면 버스 타고 가? 소원이 지하철이지 않니?
지하철 타야지.
야, 근데 걸어가, 걸어가는 시간 있으니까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지하철이지.
아, 그런가?
아, 너무 더워, 어떡해.
버스 탈래, 얘들아? 아니. 아, 버스 속 안 좋아.
나 지금 버스 필요 없어.
나, 나, 나 버스. 하나 오늘 먹은 것도 아닌데.
버스, 맞아, 맞아. 버스 이상하게 멀미남. 이상하게 좀 울렁울렁한 느낌이 있어.
아, 나, 나도 좀. 아, 잠깐만. 편의점에서 나 만 원 좀 바꾸고 와도 돼?
아, 네. 근데 저희 편의점 없어졌지 않나?
아!
저쪽으로 가야 쉬울지.
아, 진짜.
지에스 맞춰봐. 야, 왜 저기서 바꿔달라 해도 바꿔줄걸?
아, 그런가?
뭔가?
가, 그럼 그냥. 가서 여쭤봐. 안녕하세요.
어디 갔지? 너 머리카락.
더워요.
더워요. 너무 더워요.
아니, 머리카락 떼주는 거잖아.
네.
내가 뗄게.
그래.
너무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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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잖아, 이거.
아니, 해봐. 아, 왜 내가 해.
해봐, 해봐.
근데 이것도 안 될 수 있어.
아, 더워.
야, 인, 인공호흡 해줘. 대리마, 인공호흡. 어, 했어, 했어, 했어. 아, 아파. 안 되는데, 저거? 아, 이것도 이지랄.
마네킹 연결 안 되는데? 뭘, 다른 건 눌러야 되나?
이거 원래 이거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어.
나 얼굴 지금 너무 빨개 안 돼.
저희 지금 어디죠?
평양이요.
평양이요? <laughs> 평양이라는 평양.
평양이요.
벗어줘야 돼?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김뽕꽁 김밥.
길 좀 보면서 가는 거지?
야, 우리 해석 전적으로 믿으면 안 돼.
그니까 무서워, 나 지금.
왜 해서 길 못 찾아?
어.
Oh my god.
근데 이걸 하니까 시원한 게 안 돼.
아.
너무 많다 그게
아, 뭐야.
뭐 확대하고 있어서 네 얼굴
이 얘를 가려주는
확대하고 있었는데 무더기에
아.
시원한 게 없어.
살색 이마로 다 채워졌어.
야, 그거 저장,
야, 이거
엔딩, 엔딩.
저장해줘, 저장.
번개토대로 릴 명장면인데?
배 엄청 고파.
얘네가 배고파.
배 너무 고파.
야, 나 그냥 지금 쓰레기 줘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지금 위장에 구멍 뚫린 것 같아. 진짜 배 너무 아파.
난 그 정도는 아니야. 야, 홍대개미 있다.
홍대개미가 뭔데?
그 덮밥.
밥 맛있겠다. 근데 저기 카페팀.
야, 우리도 영상 찍을 테니까 넣어주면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쟤네 영상 찍는데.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카페팀 영상. 저희는 뭐죠? 식사팀이죠.
저희요? 저희는 밥 먹으러 가는.
아, 네.
야, 이것도 있어.
뭐야?
연어 참치 반반.
아, 미친 맛있겠다. 아까 메뉴 좀 보자.
어, 나 이거 먹을래. 연어장 새우장 반반.
연어장 새우장 먹어. 새우장 맛있겠다.
야, 스테이크 먹을까? 연어 먹을까?
그래, 오빠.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아, 잼민이 같아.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커피 잼 오렌지 척척 박스입니다.
진짜 좋아하는 거 나올 때까지 하는 거 아니야?
연어 먹으래.
연어?
야, 니가.
와사비 안 먹어?
어, 안 먹어.
나약하군.
와사비 너무 싫어.
그럴 수 있지.
자, 다 보낼 테니까 알아서 선, 그 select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절, 예절 셀렉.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하나, 둘.
안녕하세요. 밥 맛있게 드셨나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죠?
미치겠어.
어땠어요?
짜잔.
홍지호, 홍지호 씨?
기모티 했어요.
김어띠 했어요.
예.
김어띠 했어요.
캔모아 가는 중.
햄마 들어가야 돼요.
야, 거기 자리 있나?
안녕하세요. 고보현 씨?
야, 너네 영상 찍었어?
어, 우리 그거 했어.
찍었어?
이거, 이거. 짠.
아, 대박.
우린 그런 거 없이 지호의 썰만.
맞아, 진짜 썰 푸는 거 들었어.
빙수 한 입만 먹어도 돼?
<laughs> 그거랑 유치원 썰.
난 무조건 반지. 아니면 그 겨울바다.
그래. 반지 만들기. 반지 만들기. 겨울 바다 가기.
끝.
야, 한 시간 둘이 자리 바꿔.
성인 되고 일본 가서 삿포로 가기.
하코다테, 하코다테, 옳은 거, 옳은 거.
하코다.
하코다테 가기. 새 가기. 하고 또 뭐 있지? 우정사진 찍기? 보영아, 그 우정사진?
어?
야, 사진관에 가서 찍는 거야.
그래, 사진관에 가서.
어, 야, 경주 가면 안 돼? 나중에?
그거 아닌데?
경주 가서 한복 다 배워야 돼.
아, 저 뭔가 견주 가자 그래서 견주랑 커피가 있나? 이러면서.
어?
죄송합니다. L 만들면 씨와이 만들어야 되는데.
어, 야, 우리 안녕하세요.
내, 내가 C랑 Y 해줄게.
저, 저 머리. 야, 예원아, 예원아.
씨와이.
우리 이거 안녕하세요, 저 머리예요 하면 돼.
아, 해말해.
알죠?
뭐 할 때, 뭐 할 때 나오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머리.
어, 머리요.
이거야? 어, G, G.
지.
해서 그때 있었지 않아?
어, 있었잖아.
아, 기억력, 아, 진짜 하고 경주 가기.
쟤 뭐야? 그.
나 경주 가서 신라 한복 다 배워야 돼.
어, 인정.
어,
아, 그럼 그때 굽 높은 거 신고 가자.
뭐 뭐라고? 군복 입는다고?
그 높은 거 신고 온대. 좀 파, 홍지호.
야, 시월?
야, 부산 가서
부산? 부산 가서 해먹기. 귀여워.
야, 전복, 전복.
제주도 가지.
아, 근데 웃긴 게 다들 거창한 거 하는 거 같은데 경주 가서 한복 입기, 부산 가서 해먹기.
근데 거리는 거창하지 않냐?
귀여워. 예. 너무 귀여워.
야, 그렇게 따지면 내가 제일 거창해. 하코다테 가기. 야, 우리
학교에서 바꿔.
폴빌 폴빌라? 폴빌라?
수영장 날려.
뭐하냐? 항상 롯카페 가기.
야, 야구장 가기 해줘.
어?
룸카페.
미쳤나 이게.
룸카페 재밌겠다. 왜? 룸카페 너 뭐 생각하는
아, 나, 나
야, 지호야, 너
거야?
극적으로 룸카페 가고 야, 가서 막 영화도 볼 수 있고.
요즘 카페 생각하네.
야, 요즘에 룸카페 하도 가가지고 러브버그도 많이 가서 막아놨잖아.
근데 룸카페는 야구장 가기는 지금도 우리 시간만 맞으면 갈 수 있지 않아?
시간이 안 맞잖아.
그치?
예원아, 너 때문이야, 다.
야, 근, 야, 이게 왜 내 때문이야?
맞아.
자중해.
야, 썰매나 스케이트 타러 가자.
자중해.
야, 썰매나.
자중해.
야, 나중에 썰매나 스케이트 타러 가자.
어, 스키, 스키 타는 사람 있어?
나 스케이트. 없어. 나 스키 한 번도 안 타봤어.
둘 다 안 해봤어.
스키는 타봤어.
스케이트는 나 스키 안 타봤어.
야, 나 보드 타보고 싶어.
스케이트 타려.
아, 걔도
어디로 가?
사진 찍는데 그러니까 많아서 근데 딱히 찾아다닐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에어드랍 어쩌고 저쩌고.
아,
어?
아, 예쁘다. 내가 이거 이걸 찾으러 얼마나 열심히
왼손 올려주세요.
이거 같이 빼야 돼.
뭐 하세요?
촬영 조절해.
또 예상치가 손오공 아니야? 저거 쓰고 있잖아.
우와.
어리띠. 어, 우와, 재밌겠다. 어릴 때 신체가 다소 약하고 취향 챔피언 이거 진짜 개인은 맞아.
이거 봐줘, 이거 해줘.
예, 은밀하고 달콤한 사랑 좋아하며 <laughs> 한 번 더 취하면 강렬하고 뜨거운 애정으로 변하나 비밀스러운 그대를 좋아합니다.
야, 로또도 로또도 해줘. 어, 야, 가정생활이 원만치
야, 이거 봐. 신체가 다소 약하여 이러는데.
그니까.
그러니까.
장사할 수 있다 그래도.
아, 김었지. 나 장수해야 돼. 야, 해외에 진출해도 거기 빛낼 수 있대.
오.
오. 와, 김었지. 친구다운 친구가 있고.
<laughs>
야, 이거 완전 거머리잖아.
이거 완전 거울이잖아.
한 번 마음을 털어놓으면 깊은 우정을 발휘하고.
뒷면은 없는 거지.
아.
아, 둘이 사겨?
사귄다.
이거 디스패치에 올려야 돼.
디스패치 약간 이렇게 찍어야 돼. 야, 여기 갈 거야?
여기 갈래? 아, 시원해. 개 시원해.
아, 진짜?
가자.
어. 어.
사연 다시 해야지.
야.
저 타투 존나 커.
예.
구경하자.
지호 어디 갔어?
내가 뭐.
그리고 지호.
혜림아, 너 쨍한 이거 없냐?
쨍한 거? 나 데이지크밖에 없다.
이거 케이티엑스 안 된다고?
케이티엑스?
야, 너네 빨리 빨리 너 우리 여름 한철 해야 된다고.
펄떡 펄떡 벌떡 벌떡.
마지막 특가.
여름 한철.
아! 야, 조혜원.
조회만 흔들려. 일단 충전을
어, 메인 댄서는 잡다.
I love my team, I love my crew.
어.
저 딱 십 분만 더 하고 드릴게요.
좋아요.
감사해요.
등 절대 까먹으면 안 돼.
네.
우리 어디서 내려? 어디서 내려?
센.
찾아봐.
센트럴. 우리 센트럴 바꿀게요.
아니 쟤네 쟤네.
토스 거보경.
난데?
너 <laughs> 난데? 지금 옷 사준다고?
어디 가야 될까?
여긴 너무 여자고. 야, 너무 여자고?
지호는 남자고 지호는 그거다. 크레파스.
개웃겨.
지호 포크레인 아니 크레인인가?
개웃겨. 지호야, 브이 해줘.
뿌잉.
브이.
어, 조회서. 조회서 깔.
이거 진짜 조회 습관이다 이거.
야, 니 깔, 니 깔.
그래서 이쁜데?
그니까.
야, 근데 저 뒤, 뒷판이야. 맞아. 앞에는 이거야.
앞에 아무 아 애매한데.
오, 야, 근데 이거 좀 작았으면 아까 너무 큰데 니한테 너무.
다 알아? 무서워. <laughs> 지금 보여주세요.
전에
보여주세요 영상.
전에 전에 아이를 우시는데.
왜 이렇게 좋아해?
지호야, 너도 찍어.
아, 너무.
아이로. 가자. 아이,
홍조 가?
홍조 가요?
갈지 말지 고민 중이야.
저 가지 마요.
지금 근데 다리가
다리 아파?
지호 지금 다 태어난 길이야.
다 되는 게. 아, 발 그걸 때문에?
발, 발 걷고 지금 삼 년 연속 외출해서 허벅지 상태가.
아, 지호 나보다 체력이 더 안 좋구나.
어, 평소 외출을 안 해가지고.
신기하네.
개씨 피키피키.
아, 예원이 안녕. 나보다 안 좋은 사람 처음 봤어, 체력. 안녕. 조심히 가시요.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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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카스파.
너는 정말 소중한 존재야.
자존감 높아지네요. 야, 너무 귀엽다, 이거. 고마워요. 곁에 있어 감사. 잘 되는 부적 좋다.
사천오백.
다, 다쳐. 할 말이 없다.
하나에 천오백.
뭐 하세요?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제 이건 뭐예요? <laughs> 너무 멋있었어요. 쇼타로됨.
다 품절인 게 개슬프다.
뭔데?
이거 그 던장에서 사만 원에 팔림.
어. 레전드네.
작은 인간들 많네. 너의 포커를 줘?
아,
일단 워밍이네.
아주 멋져.
다 흘렸네.
어, 개설레.
근데 이런데 제일 긴장감 없게 냈다 나오면 어떡해? 안 줘? 어, 나 이 앨범 좋아했는데.
오빠.
야, 이거 예쁘네.
저는 mental illness 있어요.
야, 자, 포카는 같이 보자.
아, 제발.
너 깔아.
아, 나, 나까?
어.
잠깐만.
야, 이건 왜 주는 거야?
음흠.
이거 먼저 까. 이게 제일 긴장감 없잖아.
이거? 갈까? 오케이, 어.
멤버 맞추기.
아, 잠깐만. 아, 나, 나, 나 그래도 이름 그래도 다 외운 것 같아. 근데, 뭐 약간, 드립 꺼린다는 게 아니고 이런 게 기억이 안 나.
이거 그럼 나이순 맞출 수 있어?
나, 나 에스쿱스 정한 이후로 몰라.
자.
마지막에 디노이고만 알아.
아, 진짜?
어.
맞춰볼래?
아니, 괜찮아. <laughs>
오라, 오라버니들 너무 황당해요.
아, 너무.
까주세요.
아, 잠깐만. 음.
야, 딱지야 떠올리지 말고 빨리 까라고.
아, 아, 그냥 진정해. 근데 딱지잖아.
너무 황당해.
개황당해, 솔직히.
어떡해?
진정해, 난데스까? 씨디가 이 안에 들어있다고?
씨디가 여기 안에. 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
신, 신기한 구성이네.
딱지 좀 더 딱딱하게 만들려고 <laughs> 안에다가.
아, 너무 웃기네, 어떡함?
야, 이건 따로 올려라.
잠깐만, 이거 현실이 없어. 이거 그리고 현실이 없어.
딱지 저거.
딱지 너무 웃긴데, 어떡하냐? 딱지, 딱지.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맞지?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야 이렇게.
잠깐만. 아, 나 이거 봐야 돼요.
이것도 아직 안 나왔어.
어, 봐봐, 지금.
아, 아니 빨리 보, 이거 봐.
아, 이거, 이거 볼 때 같이 보자고? 알았어.
어, 먼저 봤어. 아니, 이게 바로 있네.
아, 제발, 제발 아니길. 어, 두 장이야?
잠깐만. 뭘, 이게 전신이고, 이게 그거야.
어? 어.
일단 내 거 먼저 볼게.
그럼 또, 또 똑같은 사람이야?
어. 아니, 똑같으면 원래 똑같이 나와.
아, 무서워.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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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오, 왜?
어, 잠깐만. <laughs> 이 상황이 너무 웃긴데?
왜?
자, 봐봐.
왜?
이게 전원우 씨거든?
어?
근데 여긴 정한 씨가 나왔어. 이거는, 그래.
이거 앨범 준다고?
어.
왜? 너, 너 돈으로 사, 샀잖아.
괜찮아.
아, 뭐야, 이거.
야, 이건 너가 빠순이를 계속했으면 좋겠다는 뇌물인 거야. 알았지?
아니, 대체 빨리. 그래, 고마워.
얘는 다시. <laughs> 그리고 홍지호 비투비 시켜.
아, 별로.
어떻게 만족해?
너 지금 눈물 나와요, 언니. 딱지, 딱지는 솔직히 진짜 레전드였어.
나, 나 그렇게 생겼을 줄 몰랐어.
나도
나는 그냥 그 원래 앨범처럼 이렇게 고기 덮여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열었는데 그게 거대한 딱지였어. <laughs> 아, 너무 충격적이야.
진짜 그 안에 씨디 들어있는 게 진짜 차밍 포인트.
그러니까 딱딱하게 잘 되라고. 맞아.
하품할 때 돌리지 말아주세요.
아, 네. <laughs> 아, 하품할 줄 몰랐어. 아이고, 근데 이렇게 보니까 되게 왜 이렇게 한적한 좀 변두리 같지?
송도의 야경.
웃긴다.
변두리는 무슨
그러니까 저는 여기만 보면은 되게 약간 작은 학교 하나 있고.
작도하기 인원이 천 명이 넘는 학교.
그러니까.